글썽하실 때 저도 사실 왠지 모르게 같이 교감을 했어요. 그래서.
공주의 대표적인 축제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?
제일 큰 게 백제문화제예요.
예, 맞습니다. 백제문화제.
일자리의 질이 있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젊은 친구들이. 그래도 이제.
우리 최원철 국장이 한마디로 제가 인물평을 하라면 최원철은 한결같은 사람이다. 실질적으로 손에 잡히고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일을 개척하면서 그 일을 차근차근 뚜벅뚜벅 해내는 것, 그것이 저희들의 임무라고 생각해서 우리 스타트 메가시티에 대한 전략을 우리 최원철 국장과 함께 지금 세워가고 있는 도정에 있다, 이렇게 보고 드릴 수 있겠습니다, 여러분. 앞으로도 우리 최원철 국장이 가는 길에 늘 사랑과 관심 그리고, 그리고 성원을, 격려를, 때로는 질책을 가감없이 이렇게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고등학교 때 우리 최원철 군이 자기 눈에는 가장 멋진 얼굴이었다고. 제가 옆에 있으면서 좀 서운했지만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, 몸매도 좋고 성격도 좋고 목소리도 좋지만 우리 최원철 군의 가장 큰 장점은 얼굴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스타트 메가시티! 감사합니다.